세책점에 울려 퍼지는 미호의 고함소리. 깜짝 놀란 설쌤이 돌아본 곳엔 미호가 양손에 커다란 쥐를 한 마리씩 들고 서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Yes! 두 마리나 잡았어요. Yes라고? 설쌤은 영어를 알고 있는 미호의 정체가 수상쩍기만 한데요. 그리고 며칠 뒤 어느덧 한양의 이름난 전기수가 된 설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설쌤이 나를 위해 고르고 고른 이야기는 신분을 뛰어넘는 두 남녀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 바로 춘향전입니다. 꽃망울이 터지고 새들이 지저귀던 따스한 봄날, 남원 사또의 아들 이몽룡이 봄을 만끽하러 광한루에 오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 마리 나비처럼 그네를 타는 한 여인을 발견하는데요. 춘향이에게 첫눈에 반해버린 몽룡, 사대 대장부답게 돌직구로 사랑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예상과 달리 몽룡의 고백을 거절하는 춘향이. 사실 양반집의 귀한 자제인 몽룡과는 달리 춘향은 천한 기생의 딸이었기 때문이었죠. 망설이는 춘향에게 몽룡은 영원히 변치 않을 거라는 맹세를 남겼고, 결국 춘향의 마음도 활짝 열리면서 그렇게 두 사람은 평생을 함께하겠다고 약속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두 사람에게 들려온 청천벽력 같은 소식. 한양에서 벼슬을 받게 된 아버지를 따라서 몽룡 역시 당장 한양으로 떠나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몽룡은 과거 시험에 합격해 반드시 춘향이를 데리러 오겠다는 약속을 남기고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옮겨야 했습니다. 춘향이가 눈물바람으로 몽룡을 기다리는 동안 남원에는 변학도라는 새로운 사또가 부임해 오는데요. 사또는 부임하자마자 춘향이를 불러 자신의 수청을 들 것을 명령합니다. 오로지 몽룡에 대한 사랑, 그에 대한 일편단심인 춘향은 그 명령을 거절하고 화가 난 사또는 길길이 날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춘향에게 모진 매질을 하고 급기야 감옥에 가둬버리기까지 하죠. 한편 춘향이가 감옥에 갇혀 고초를 겪고 있을 때 드디어 몽룡이 남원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낡아빠진 옷에 찌그러진 갖가지 몽룡의 행색이 영 심상치 않은데요. 공부를 하러 떠났던 몽룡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몽룡은 옥에 갇힌 춘향이를 과연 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설쌤은 미호와 세책점 할아버지의 정체를 밝힐 수 있을지 설민석의 고전대모험 제3권에서 확인하세요.